마음대로 살고 뭐 자유고
자유고.
자기대로 자기 말 자기대로 살고 죽는 사람.
자유대로 살고 내 맘대로 가고 잡으면 가고 오고 잡으면 오고 내 맘대로 상계로 질로 좋아.
최고지 우리나라가.
그래.
어딜 내놔도 최고지.
아, 최고지.
최고 좋아. 진짜로. 다 미국 가봐도 그렇고 못 살겠더라고.
근데 근, 근데 그거는 어르신들께서 일단은 한국 사람이시고 한국말을 하니까 한국이 더 좋게 보이는 게 아닐까요?
그런가 봐. 아니 그러기는 그래요.
아 그것도 그렇죠.
네네네.
아 그러고 또 예미 없는 새끼가 어딨어.
딴 나라 가서는 말.
우리나라가 있으니까 우리가 있는 거잖아.
그죠. 근데 젊은 사람들은 항상 그렇게 생각하잖아요. 아, 나 빨리 한국을 뜨고 싶다. 이민 가고 싶다.
그거는 그거는 아이디어가 조금 모자라서 안 살아봐서 우리는 다 지치고 나온 사람들이라
다른 나라 가서 살고 싶다. 막 이러잖아요.
아니
그래도 한국에 더 이상 좋은 게 없어. 어디 가도.
음.
이제 그전에는 한국이 겁나게 복잡했잖아.
그럼
그런 게 이제 이민을 가면은 미국이 나서 하고 하는 것이지.
우리가 한국에서 살면서 산전수전을 다 겪었잖아요. 없는 거 있는 거 진짜 겪을 걸 다 겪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나라가 최고요.
그럼
나는 다른 데 가 살려면 못 살아.
최고지.
못 살아?
계절도 사계절이지. 봄, 여름, 겨울, 가을.
먹는 것도 그래. 먹는 것도 뭐든지 다.
아 먹는 것도 내 맘대로 사 먹고
응.
내 맘대로. 그럼.
잡으면 사 먹고. 아니 북한 마냥으로 이것도 먹고 잡아도 못 먹고 이런 나라가 어디가 있어.
북한은 배급, 북한은 배급죠, 배급.
이거 사과 껍데기도 다 먹는데요. 북한에는.
배급죠.
배급도 안 줘서 도둑질한대요 지금.
아유,
배고픈 옛날에 주던데.
주는 건데 뭐.
그냥 무섭게 다니다 전부 다 쌀을 전부 다 나름이 세워놓고 떠주더라.
아니 그게 아니라 애들이 꽃제비가 많고 애들이 엄청 고생을 하는데 근데 대한민국은 먹는 게 넘쳐요 지금.
넘쳐. 먹기 싫어서 못 먹잖아.
우리도 먹기 싫어서 안 먹잖아요.
맞아요.
그럼.
얘도 옛날 같으면 허기지고 다 먹었을 거란 말이야.
다 먹.
근데 지금은 너무 살기 좋은
맞아.
아이 저기 옛날에 이제 없던 얘기를 하면 우리 손주가 뭐랬는지 아 라면이라도 사다 먹지.
우리나라라고.
<laughs>
그때 라면이라는 게 나오지도 않았다네.
라면이 있을까?
그럼.
라면 62년도에
60,
아니
나왔어.
그게 우리 딸 낳았을 때 62년.
늙은이들도 살 시생이여 시방
62년도에.
예.
좋아. 하고 잡은 거 다 오지. 죽기만 안 하면 하고 잡은 거 다요.
누구 전화가 더 나와.
아니 아프다 그래도 우리가
더 나와.
나는 여기 있어.
촌스럽게 병원에 가잖아.
아, 나라에서 저 노인 양반들 침 맞춰주지 참 주사주지.
여기서 나는데?
많이 도움이 되지 지금은.
저 그러면은 어르신들 젊으실 때
주사.
응.
라면보다는 국수를 더 많이 드시지 않았어요?
국수가 아니고.
국수도 못 먹는 집이
아, 그래요?
아이고 국수가 어디가 얼마나 있어.
많았어.
라면보다 국수가 더 먼저 나왔죠.
왜?
그렇지.
국수도 잘 사는 사람들만 먹었어요?
국수가 뭐요?
국수는 6.25 때도 있었어.
음.
옛날에 나 살 적에는 독색이 저 논이가 독색이 떨어다가들 그거 볶아 먹고 쌀 켜, 쌀 켜.
아, 솔나무 껍데기 벗기다가 갖다 먹고 갖다 굽다가.
그것도 먹고 막 솔나무 까딱 뺏기다 먹고.
옛날에는 진짜 그랬어.
참말로 아이고 그때 시상은 또 안
말도 못했어.
소나무 깎아갖고는 막 훑어먹고 그랬어.
살았구만.
아이고, 말도 못했어 옛날에 진짜.
맞아.
일정 때는 그랬어.
나 그거 맛있더라.
아이고 말도 못해.
소나무 껍질 벗겨다가 해먹고 칡도 캐다가 다 철거에다 들 찧어가지고
야,
안거
아이고,
그걸 빨아가지고 건더기 팽가치고 물을 안 쳐놓으면 물을 따르면 뽀얀 밀가루 같은
맞춰서.
아 칡은 쌀이요.
게 나오거든.
칡은 쌀이요.
그래 송지도 저기 갖다 철거에 찧어가지고 그냥.
그때 되면 아 논에서 독색이 떨어다가 그거 볶아서
맞아.
독색이가 뭐야?
독색이 있어. 아니, 피 아니고,
피도 그렇고 피도 그렇고 독색이라고 논가
독석이
피 아니고 독색이라고 있어.
보리밭에 나
비우다가 삶아갖고 막 무쳐서 막 먹고 그랬잖아.
그것을 독색이를 떨어다가
몰라 나.
우리 클 때 그랬어.
독색이 난 모르겠어.
나도.
아, 독색이라고 있잖아요.
볶아서 매다 갈아갖고
있어.
맛있어. 그거 무쳐놓으면.
그것도 계속 먹고 아이고 말도 말어.
풀이야? 독색이가?
풀이지.
풀 독색이 풀.
우리요.
소 먹으면 설사한다는 거 독색이 그 소린가?
피?
그래요.
피?
피 아니요.
아니야, 아니야. 소 먹으면 설사해. 그 풀을 먹으면.
아 보리밭에 가면 독새가 이렇게 나지.
맞아. 이게 삐쭉삐쭉삐쭉.
그래요. 그거 떨어다가 그것을 막대기 대고 막 털어.
맞아, 맞아. 독색이. 예, 맞아, 맞아. 응.
골골마다. 그러면 이제 여가 몽땅 털어져. 그러면 갖고 와서 볶아.
어.
볶아서 그놈을 맷돌에다 갈어.
알아.
아.
그러면 그놈 갖고 막 먹고 죽 써서 알들 안 죽으려고 주어.
쳐갖고.
오.
별 짓거리를 다
아유, 옛날에는 말도
우리 몰라.
했어.
그런 건 안 먹어봤어.
못했어.
일정 때 콩깨묵 나왔지 일정 때.
아이고, 말도 못했어.
그래, 그게 뭐 하나 어땠어?
그것도 그냥 서로 그냥 타 먹으려고 환장했지.
콩깨묵도 없어서 못 먹었죠, 옛날에.
아이고.
아, 쌀게 물 그러고 그것도 뭐 개떡 먹잖아.
아이 나 일정 때 시집 가는데 고무신도 없어서
고무신이
신발 있어.
개다 신고 갔어 개다.
집쓰기,
나도 게다
아이고.
집쓰기, 나 집쓰기 많이 신었어.
나무개 나무개. 집쟁이.
우리도 겨다 신었어요, 우리들도.
자, 어르신들 그러면은 그 어르신들이 지금 그 먹는 거 지금 말씀 많이 하셨잖아요.
집쓰기 많이 신었어.
그러면 옛날 어르신들 젊으셨을 때보다 지금이 이제 먹을 것도 다양하고 정말 먹을 게 막 넘쳐나잖아요.
응.
그렇지.
이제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먹을 게 많다. 이게 우리나라에서 참 살기가 좋다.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가요?
그래.
그렇지.
아니, 그래.
그렇지.
지금은 그렇지, 지금은.
그러면은 지금 그러니까 먹을 것이 넘쳐나는 거 말고 또 어떤 것들이 또 우리나라에서 사는 게 참 좋아진 거예요?
나라, 나라에.
80개 늙은이들 이런 것도 배우고 그냥.